6.3 대선에 참여한 미국 선거감시단이 5월 26일부터 6월 4일까지 열흘 동안 참관을 하고 6월 5일에 최종 보고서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그 성명서의 내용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가장 특이한 현상은 당일 투표와 사전투표 간 극단적인 득표율 괴리. 사전투표와 당일 투표와의 극단적인 괴리. 두 번째, 출구조사의 신뢰성 및 발표 방식 개선이 필요하다. 세 번째, 시민 제보 및 증거물에 대한 해명이 요구된다. 네 번째, 시민들의 선거 감시 활동은 보장되어야 한다. 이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제1번 당일 투표와 사전투표 간의 극단적 득표율 괴리. 이 부분에 대해서 성명서 내용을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번 대선에서 전체 득표율은 79.4%, 사전투표율은 37.4%로 나타났다. 따라서 당일 투표율은 42%로서 사전투표율에 비해 4.6% 많다. 제1후보 이재명은 당일 투표에서 37.96표를 득표하였으나 사전투표에서는 63.72%를 득표했다. 제2후보 김문수는 당일 투표에서 53%를 득표한 반면 사전투표에서는 26.44%를 기록했다. 전체 득표율은 제1후보 49.42%, 제2후보 41.15%로 집계되었다. 즉 제2후보는 상대적으로 비중이 큰 당일 투표에서는 15% 이상 이겼지만 사전투표에서 37% 이상 큰 격차로 져서 결과적으로 8.2% 차이로 패배한 것으로 분석된다. 동일한 유권자 집단을 대상으로 불과 며칠 차이로 진행된 두 투표에서 양측 간 득표율 격차가 최대 27.28%에 이르는 것은 통계적으로 거의 찾아보기 어려운 이례적 현상이다. 다른 소수 후보와의 대비를 통해서도 이상 징후가 재확인된다. 제3후보 이준석이죠. 제3후보는 사전투표 8.83%, 당일 투표 7.94%, 전체 8.34%를 득표하였고, 제4후보 권영국 후보는 사전투표 0.96%, 당일투표 0.99%, 전체 0.98%를 득표했다. 두 후보 모두 사전투표와 당일투표 간 득표율 차이가 플러스 마이너스 1% 이내로 안정적으로 유지되었다. 이것이 정상적이란 말이죠.
이와 달리 제1후보 이재명과 제2후보 김문수 간에는 단기간 내에 결과가 완전히 뒤바뀐 현상이 발생했다는 점은 사전투표 집계와 개표 절차 전반에 비정상적인 요소가 개입되었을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한다. 따라서 이번 선거에서는 사전투표 시스템과 개표 과정에 대해 즉각적이고 정밀한 기술 분석 및 검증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것이다. 그래서 아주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죠. 이준석도 똑같이 사전투표가 당일 투표와 차이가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손대지 않은 것입니다. 이렇게 당일 투표, 사전투표가 비슷해 플러스 마이너스 1% 이내로 안정적으로 돼야 이게 정상적인 투표란 거예요. 그런데 이재명은 당일 투표에서는 37.96%밖에 얻지 못했는데 사전투표에서 꼽절이 되는 63.72가 나올 수 있냐는 거예요. 이건 조작하지 않고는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김문수 후보는 당일 투표 53%를 얻었어요. 과반수 이상 얻었습니다. 그럼 사전투표도 그 정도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사전투표는 절반밖에 안 되는 26.44% 나왔어요. 그러니까 도둑 맞은 것입니다. 그래서 공병호 박사는 이 선거 부정을 파헤치면서 도둑놈들이라는 책을 1, 2, 3, 4, 5권을 냈어요. 도둑놈들의 세상이 된 것입니다. 떳떳하지 못할 것입니다. 양심의 가책이 있을 거예요. 선관위는 민주당과 짜고 치는 고스톱입니까? 우리나라가 국제적인 망신을 당하게 되어 있어요. 이것을 미국에도 보고하고 유엔에도 보고한다는데 국제적인 부정선거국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우리나라를 무시하고 세계가 무시하는 거지요. 대통령이 돼서도 전화도 하지 않지 않습니까? 선관위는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준엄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